안녕하세요, 리바이버입니다. 이번에 현대자동차에서 진행한 유니휠 테크데이에 제가 초대를 받았습니다. 제가 자동차 분야에서 유명한 유튜버는 아니지만 유니휠의 기존 개념과 가장 유사했던 인휠모터 컨텐츠가 조회수가 40만 회가 넘을 정도로 상위 검색이 되어서 초대해 주신 게 아닐까 싶습니다. 이번 유니휠 테크데이를 시작으로 앞으로 이와 같은 테크데이 행사가 있으면 초청받을 기회도 많아질 것 같은데요. 행사 참여 기회가 생기면 일반인 입장에서 알기 쉬우면서도 조금만 더 심도 있게 그리고 핵심 위주로 알려드리는 컨텐츠를 준비해 볼 테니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이 지루할 수도 있으니 핵심만 먼저 말씀드릴게요. 유니휠은 전기차를 위해 개발되었습니다. 유니휠은 휠 안에 감속기어와 등속 조인트가 들어갑니다. 유니휠은 휠 안에 모터가 없습니다. 이 기술의 가장 큰 목적은 공간 확보입니다. 다만 얼마나 공간 확보가 되는 등 수치적으로 파악되지 않았다고 합니다. 유니휠로 인한 현가하실량은 휠 한 개당 10kg 추가되는 수준이라 현재 서스펜션 기술을 감안하면 문제없다고 합니다. 후륜 기반으로 선행 개발되었습니다. 그래서 조향까지는 현재 개발되진 않았습니다. 브레이크는 현재 드럼 브레이크 기준에서 공간 확보가 되었다고 합니다. 효율은 기존 eGMP 수준을 목표로 개발 중이고 기존 동력 전달 효율 대비 3% 정도 낮습니다. 사실 유니휠 공개 행사가 지난 2023년 11월 28일 진행되었으니 지금 언급하기엔 좀 늦은 감이 있죠. 그동안 keeping된 컨텐츠가 많다 보니 다른 영상들 위주로 올리느라 늦어졌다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다만 늦어진 만큼 유니휠 기술에 대한 소개보다 공개 현장에서 이뤄진 각종 질문들과 방문하지 않았으면 알지 못했을 정보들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유니휠 기술과 관련해서 먼저 설명하고 싶은 것은 각종 미디어에서 휠 안에 모터가 탑재된 것으로 설명하는 등 어그로성 제목들이 많다는 건데 이 부분을 조심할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유니휠은 인휠 모터가 아닙니다. 이 기사처럼 바퀴에 모터를 단 게 아니에요. 모터가 아니라 등속 조인트와 감속 기어가 휠 안에 들어간 형태라고 보면 됩니다. 이런 어그로성 기사를 자세히 읽어보면 기자는 분명히 유니휠이라는 기술이 모터가 휠 안에 들어가지 않았다는 것을 이해하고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목으로 어그로를 끄는 것을 보면 기자로서의 자긍심은 있는지 한심하기까지 합니다. 그리고 적어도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인휠 모터와 유니휠은 확연히 다른 것이라고 이해를 하셨으면 합니다. 전시장 안에서 유니휠을 처음 보자마자 떠올랐던 것은 역시 전기자전거 허브 모터 내부의 유성기어였습니다. 실제로 유니휠의 기본 아이디어가 multi-link와 유성기어의 융합이라는 자료를 보고 제 생각이 틀리지 않았다는 것을 알 수 있었죠. 실제로도 전기자전거나 전동휠 등은 이렇게 모터에 유성기어를 추가해서 전동모터 특유의 높은 RPM을 저회전으로 변환시키면서 토크를 높이는 목적으로 사용됩니다. 유니휠의 유성기어들도 감속기 역할을 하며 고정축이 없는 형태로 움직일 수 있게 linkage로 연결했고 축을 중심으로 상하로 움직일 수 있도록 했죠. 유니휠의 가장 큰 핵심과 장점은 명확합니다. 바로 공간을 확보한다는 것이죠. 그리고 이것을 통해서 거주 공간이 확보될 수도 있고 짐 공간이 확보될 수도 있고 전기 자동차의 배터리 공간을 확보해서 주행거리를 더 늘릴 수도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자동차에 있어서 공간의 확보는 단순히 부피가 커지는 것에 그치지 않습니다. 자동차가 단순히 이동수단을 뛰어넘어 목적 기반 모빌리티로 도약하고 확대되기 위해서는 가장 중요한 것이 차선이라는 제한된 폭과 차급에 정해진 부피 안에서 최대한의 공간을 뽑아내야 되기 때문이죠. 이렇게 늘어난 공간을 어떻게 활용할 것인가에 대해서는 차량의 정해진 목적에 따라서 구성하기 나름인 겁니다. 다만 공개 행사에서는 구체적으로 공간이 몇 리터나 증가했고, 그리고 만약 그 공간에 전기차 배터리를 탑재한다면 주행거리 개선은 어느 정도 되는지 대략적으로도 계산된 바가 없어서 아쉬웠습니다. 발표 자료를 보면서 유니휠을 통해 공간이 확장됨을 충분히 이해할 수 있었고, 이것은 상당히 매력적인 기술이라고 판단을 했습니다. 다만 일반 소비자들과 다름없는 그 자리에 있었던 인플루언서들의 시각에서는 공간이 몇 리터나 증가하는지 혹은 배터리 모듈을 얼마나 더 추가할 수 있고 주행거리는 얼마나 증가하는지 등 이러한 수치적인 개선 효과에 대한 질문이 많았고 그 부분에 대한 명쾌한 답을 얻을 수는 없었습니다. 유니휠 테크데이에서 공개했던 자료들은 자동차에 관심 있는 일반인들도 충분히 이해하기 쉽게 설명이 이루어졌습니다. 이 구조가 되기 위해 어떤 과정을 거쳤는지, 기존의 양산휠 구조 대비 전달 효율은 어느 정도 수준인지, 유니휠 구조에 적합한 모터 개발은 어떻게 이루어졌는지, 윤활 시스템 설계를 위해 어떤 것들이 검토되었는지 정말 알기 쉽게 자료로 정리되어 있었기 때문에 기술 설명은 정말 완벽했습니다. 다만 개발자 혹은 연구원분들도 어떻게 보면 동시에 소비자인 셈인데, 소비자 관점에서 한 번 더 생각해서 예상 질문들을 조금 더 준비했다면 더 완벽한 기술 공개 행사가 되지 않았을까 생각해 봅니다. 뿐만 아니라 아무리 선행적인 검증이라고 하나 이 기술로 인해서 없어진 부품에 대한 언급이 없죠. 바로 브레이크입니다. Q&A 시간에도 이 부분에 대한 질문이 있었고 현재는 드럼 브레이크 기준에서 공간 확보는 된 상태라고 합니다. 유니휠 테크데이를 평가해보면 전반적으로 기술에 대한 설명은 흥미로웠고 이 기술은 특히나 매력적이었고 자료를 통해 연구원분들의 신기술 개발에 대한 노력이 엿보였습니다. 다만 일반 소비자들의 시각에서 늘어나는 공간, 배터리에 따른 주행거리 증가 등 장점을 수치적으로 보여주거나 예상되는 질문들 위주로 F&A를 미리 준비해줬으면 어땠을까 하는 아쉬움이 남습니다. 영상 초반에 언급했던 인휠 모터는 crab driving이나 zero-turn 같은 소비자들을 깜짝 놀래킬 만한 와우 포인트가 있습니다. 유니휠은 인휠모터만큼의 와우 포인트는 아니죠. 하지만 인휠모터는 실현 가능 시점에 있어서 유니휠보다 늦거나 최악의 경우에는 실현되지 않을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휠 안에 모터가 들어가면 모터 직경과 부피에 대한 제한이 있기 때문에 그에 따라 최대 출력 제한이 생기고, 출력을 높이는 만큼 모터의 무게는 증가하며 그 무게는 현가 하질량으로 연결되어 차량의 내구도도 문제지만 모터에도 상당한 무리가 생길 수 있습니다. 실제로 상용차인 버스의 사례이긴 하나 현대차 전기버스 일렉시티에서 인휠 모터 시스템을 적용한 뒤 주행 중 각종 문제들이 생기면서 신형 버스부터는 일반 전기 모터로 전환하기도 했습니다. 현대차는 여기에서 휠 안에 모터를 제거하고 그 안에 감속기어와 등속 조인트를 넣어 유니휠을 선보인 것이죠. 이는 하이테크적인 전장품이 아닌 단순한 기계적 메커니즘으로 보일지 몰라도 저는 개인적으로 놀라운 아이디어이고 실현 가능성이 높으며 또한 이 기술을 통한 목적 기반 모빌리티 PBV의 미래가 더 기대되기도 했습니다. 이런 기술들을 통해서 공간을 더욱 확장해가는 자동차는 이동수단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더 다양한 목적 기반 모빌리티로 변화하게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유니휠은 현재 양산에 적용할 만큼 개발이 이루어지진 않았지만 이번 유니휠 테크데이는 현대자동차 그룹이 이와 같은 선행 연구를 하고 있음을 알리는 것에 의의가 큰 행사였습니다. 마지막으로 공개 행사 전에 유니휠 설계 및 시험을 담당한 김기석 책임연구원님과의 인터뷰 영상으로 마치겠습니다. 하나 궁금한 게 있는데요.
네.
기존의 인휠 모터가 가지는 그 현가 하질량이라는 부분이 모터가 휠 안쪽에 들어가 있는 것만 빠지고서라도 이게 해결이 완벽하게 되는 건가요?
네.
아니면은 기존의 그 현가 하질량이라는 문제는 어느 정도는 좀 갖고 있는 건지.
일반적인 요즘 차량 EXL 차량과 비교했을 때 약간의 무게 상승은 있습니다, 저희도.
네, 네,
근데 그 인휠 모터만큼의 무게 증가는 아니고요.
음, 예, 예,
대략 현재 기준으로는 뭐 축당 한 10kg 정도 늘어날 것으로 생각을 하고 있는데, 대신에 저희는 이 안에 들어가 있는 시스템이 다 기계 부품이에요.
음, 예, 예,
그렇기 때문에 훨씬 더 강건하다라고 볼 수 있고, 뭐 한 10kg 정도 늘어나는 거는 요즘에 뭐 서스펜션 기술이 많이 발달을 해서 어느 정도 훨씬 흡수가 가능한 범위다라고 뭐 판단을 하는 부분도 있고요.
음. 양산 시점은 언제쯤으로 지금?
아직은 거기까지는 알 수가 없고요. 지금 선행 개발 단계고, 지금 이제 2단계 개발이 완료가 돼서 이게 차량이 붙어서 이렇게 작동할 수 있습니다.
아, 아, 네,
그리고 전달 효율이 이 정도, 초도품이지만 이 정도 나옵니다까지가 나온 거고요.
아,
다음 3단계 개발을 통해서 조금 더 완성도 높은 윤활 냉각 기능까지 포함된 제품을 이제 개발을 할 예정이고, 그 개발이 성공적으로 끝나면 그때 이제 양산 선행 개발하는 쪽으로 이관하는 걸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네, 아, 알겠습니다.